안녕하세요, 단희쌤입니다. 아, 제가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바로 이것입니다. 건강하게 오래 사는 아주 간단한 호흡의 비밀입니다. 음, 그 허준의 동의보감에 보면요, 우리는 이게 태어날 때부터 호흡의 그 숫자가 정해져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호흡의 숫자가 우리의 수명과 아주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이 있다는 것을 혹시 알고 계셨나요? 우리한테 가장 중요한 그 첫 번째는 무엇이죠? 네, 바로 건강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그 허준의 동의보감에 나오는 그 호흡을 통해서 건강하게 장수하는 방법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건강하게 오래 사시고 싶은 분 오늘 영상 놓치지 마시고요. 자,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우리 인간은 그 허준의 그 동의보감에 보면 태어날 때부터 우리의 이 호흡, 호흡의 숫자가 정해져 있고 호흡의 숫자만큼 음, 살아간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특별히 이제 병이나 사고로 죽지 않는 한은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갖고 있는 그 호흡의 숫자만큼 이제 살아간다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이 수명대로만 살아야 될까요? 우리가 좀 더 오래 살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우리가 호흡을 조절해서 더 오랫동안 건강하게 이제 장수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그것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호흡을 일 분에 한 천천히 하면 열 번을 할 수도 있고요. 빨리 하면 뭐 몇백 번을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호흡이 빨라지면 수명이 짧아지고요. 호흡을 천천히 하면 수명이 이제 길어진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언제 그 호흡이 빨라지죠? 우리가 빨라질 때가 있어요. 여러분들은 언제 빨라지십니까? 우리가 이제 호흡이 빨라질 때는요, 바로 이렇습니다. 막 흥분할 때. 우리가 막 흥분, 호흡이 빨라지잖아요. 그리고 막 화날 때, 그죠? 우리가 이렇게 화날 때 그 사람 보면 호흡이 <laughs> 이렇게 막 흥분합니다. 흥분하고 화를 내죠. 또 스트레스 받을 때, 또 심하게 운동을 할 때도 여러분들 백 미터 한번 달려보세요. 막 이 숨이 턱까지 차오르잖아요. 그러면서 막 호흡이 보통 때보다 막 세 배, 네 배 빨라집니다. 그리고 우울할 때, 술 마실 때, 이 술 마실 때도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자신 한번 관찰해 보세요. 호흡이 빨라집니다. 그리고 이제 노름할 때, 이 노름할 때는 막 진짜 몇백, 몇십만 원이 왔다 갔다 하다 보니 숨을 천천히 쉬는 것 같지만 굉장히 이제 빨라집니다. 그리고 누군가하고 논쟁하고 싸울 때, 우리가 호흡이 빨라질 때는 바로 이럴 때입니다. 대체로 어떻죠? 이런 것들인데 다 부정적이고 안 좋죠. 이렇게 하면 우리가 총 할 수 있는 호흡이 정해져 있는데 하루에 열 번 할 걸 이렇게 하게 되면 백 번도 할 수 있겠죠. 그럼 우리의 수명이 굉장히 많이 이제 줄어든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거꾸로 호흡이 언제 느려지죠? 한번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언제 호흡이 느려지지? 네, 바로 이렇습니다. 아주 행복할 때, 아주 편안할 때, 또 아주 차분할 때, 우리가 평온할 때, 또 기분 좋을 때, 이럴 때 우리들은 호흡이 아주 차분해지고 평온해집니다. 호흡을 평상시보다 더 천천히 평온하게 느리게 함으로써 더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다고 합니다. 네, 그 지금 보시는 이제 표는 그 원광대에서요, 사십팔 년 동안 직업군별로, 우리 사람들의 그 직업이 있잖아요. 직업군별로 평균 수명을 이제 조사한 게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그 종교인이 가장 오래 산다고 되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아, 저는 이거 보면서 예전에 몰랐는데 요즘은 알 것 같아요. 왜냐하면 바로 오늘 말씀드린 그 호흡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종교인들이 종교인이지 않은 우리들보다는 좀 더 평온하고 차분하고 행복하게 사시는 분들이잖아요. 그래서 호흡이 항상 평온하고 느리시죠. 그래서 이런 이제 종교인들이 가장 이제 장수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언론인, 예술인, 연예인들이 보면 다른 직업에 비해서는 좀 단명하는 걸로 돼 있어요. 이런 언론이나 예술인 또 연예인들은 다른 직업에 비해서 이제 스트레스가 굉장히 이제 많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 보면 이제 특이하게 이제 체육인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체육인은 스트레스 때문에 단명하는 게 아니라 이 체육인들은 항상 열심히 운동을 하잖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 우리 같은 경우는 호흡을 하루에 뭐 백 번 할 걸, 이 운동하는 선수들은 항상 운동을 하다 보니 호흡이 <laughs> 하면서 우리보다 막 세 배, 네 배 더 많이 하죠. 그래서 단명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걸 딱 우리가 백 퍼센트 어, 이거와 연관지어서 생각해 볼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 연관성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늘은 그래서 이 우리가 호흡을 통해서 어떻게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한 이렇게 답을 찾아야 되잖아요. 한번 보겠습니다. 호흡을 느리게 만드는 이제 일곱 가지 이제 방법이 있는데요. 아, 물론 이거 말고도 뭐 자신에게 맞는 방법이 있을 텐데요. 아, 제가 오늘 제시하는 그 일곱 가지 방법을 여러분들도 삶에서 한번 실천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는요, 바로 이제 독서입니다. 독서. 제가 이제 아침에 오면 이제 독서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침에는 이제 시나 수필이나 인문학 책을 많이 읽어요. 그러면 차분해집니다. 그럼 저도 모르게 호흡이 느려지는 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저는 독서를 이제 많이 추천드리고요. 이제 두 번째는 뭐냐면 이제 바로 이제 명상입니다. 아, 제가 이제 아침에 사무실에 오면 책을 읽기 전에 하는 게 이제 바로 명상이에요. 오 분 정도 하는데 눈을 감고 차분하게 호흡을 아주 천천히 한 일 분에 한 다섯 번, 여섯 번 정도로 아주 천천히 명상을 합니다. 그러면 머리도 맑아지고 마음도 차분해지고 그러면서 호흡도 느려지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명상을 하고요. 예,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산책입니다. 이 산책은 이제 수시로 해요. 머리가 좀 아프거나 그럴 때는 이 사무실 앞쪽으로 천천히 한번 이제 산책을 하고 옵니다. 아, 산책 아주 빠르게 하는 게 아니라 산책하면서 길가에 나 있는 잡초도 보고 하늘에 떠 있는 구름도 보고 그리고 새소리도 듣고 하면서 아주 천천히 걸을 때 그 마음이 차분해지고 이제 호흡도 느려지는 걸 느낍니다. 그리고 이제 글쓰기가 있는데요.
어, 제가 이제 가끔 이렇게 캘리그라피를 해서 이렇게 쓰잖아요. 이제 이것도 하나 이제 붓펜인데 이걸로 좋은 시나 좋은 수필을 쫙 쓰고 있으면 정말 이때만큼은 아주 여기 집중이 되고 아주 차분해집니다. 그러면서 이제 호흡도 느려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낭송입니다. 시낭송. 시낭송이 왜 좋은지에 대해서 이제 동의보감에 나와 있는데요. 그 사람이 하는 그 호흡을 통해서 그 사람의 위와 장의 상태를 이제 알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다양한 분야의 어떤 치료 방법들이 있지만 이 호흡을 통한 이제 치료 방법이 있고요. 호흡을 편안하기 위해서 그 대체의학에서는요, 어떤 이 시를 낭송하게 하는 게 있대요. 근데 뭐 이게 과학적으로 증명되지 않았지만 실제로 어, 몸이 안 좋으신 분들이 그 하루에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시를 낭송을 하면 실제로 굉장히 이제 좋아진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저도 이제 아침에 오면 좋은 글을 또박또박 천천히 예, 편안하게 이제 낭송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일찍 기상하는 겁니다. 직장인들 보면 아침에 이제 늦게 일어나면 바쁩니다. 막 빠르게 옷 입고 세수하고 그냥 지하철 뛰어가고, 이 아침에 이렇게 지하철 보면 다들 뛰어가요. 조금만 일찍 일어나면 여유 있게 천천히 아침에 씻고 명상도 하고 밥도 먹고 또 여유 있게 출근하고 또 좀 일찍 출근해서 오늘 할 일도 정리하고, 그래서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것만으로도 우리 호흡을 이제 차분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곱 번째가, 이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사랑할 때요. 누군가를 진심으로 사랑할 때 가장 편안해지고 가장 행복해진다고 해요. 그때 이제 호흡도 내려가고요. 어, 지금 말씀드린 독서, 명상, 산책, 이제 글쓰기, 시낭송, 또 일찍 일어나는 거, 또 누군가를 이제 사랑할 때 우리는 호흡이 굉장히 차분해지고 평온해진다고 합니다. 호흡이 굉장히 느려지는 거죠. 이렇게 우리가 타고난 호흡의 숫자는 있지만 우리가 일상에서 이렇게 호흡을 천천히 함으로써 하루에 호흡을 백 번 할 걸 하루에 호흡을 한 팔십 번 정도 하면 우리가 그만큼 더 오래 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자신의 호흡을 좀 늦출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셨으면 합니다. 네, 오늘은 제가 이제 호흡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동의보감에 나오는 그 호흡에 대한 얘기였는데요. 그러니까 호흡이 빨라지면 단명하고 호흡이 천천히 하게 되면 장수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호흡이 타고난다고 했잖아요. 그렇지만 우리가 후천적인 노력을 통해서 호흡을 천천히 함으로써 수명을 늘릴 수도 있고요. 반대로 막 화내고 막 흥분해가지고 호흡이 <laughs> 빨라지게 되면 단명할 수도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아침에 일찍 일어나죠. 그래서 여유롭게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사랑하는 엄마와 또 우리 사랑하는 우리 반려견 모모하고 인사를 하면서 기분 좋은 시작을 하죠. 그리고 이제 회사 와서 오 분 명상을 하고 또 독서도 하고 좋은 글귀 나오면 크게 또박또박 천천히 이제 낭송도 합니다. 그리고 붓으로 캘리그라피도 하고 또 필사도 합니다. 아, 이렇게 해서 저는 하루의 시작을 굉장히 차분하고 편하게, 그래서 호흡을 늦춰가는 아침 시작으로 해서 아주 이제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네, 오늘 당신께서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어, 여러분들 한 일주일 정도만 자신을 좀 관찰해 보셨으면 해요. 내가 언제 호흡이 빨라지는지. 그래서 그걸 적으십시오. 첫 번째, 내가 언제 호흡이 빨라지는지를 나를 일주일 동안 관찰하면서 꼭 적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내가 언제 호흡이 느려지는지를 어, 관찰했으면 해요. 그래서 내가 호흡이 느려지는 것들을 어, 메모지에 다 쓰십시오. 자, 이제 마지막 이제 세 번째입니다. 이제 어떻게 해야 되죠? 이제 답은 찾았습니다. 내가 언제 호흡이 빨라지고 또 언제 호흡이 느려지는지를. 그러면 여러분들의 이제 일상에서 내가 호흡이 빨라지는 것들은 자제하시고 내가 호흡이 느려지는 것들은 내 일상에서 많이 이제 취하셨으면 해요. 이렇게 한 달 정도만 해보십시오. 여러분들의 이제 몸과 마음이 굉장히 건강해지는 것을 느껴지실 거예요. 뭐 오래 사는 거는 우리가 살아봐야 알겠지만 일단 내 몸이 되게 쾌적하고 기분도 좋고 아주 상쾌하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느낄 수가 있어요. 한 달 정도만 해보시면. 그래서 여러분들 그 호흡을 통해서 아주 간단한 거잖아요. 여러분들 이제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만들어 가셨으면 합니다. 네, 오늘 정보 도움이 좀 되셨나요? 앞으로 이런 정보 계속 받아보실 분은요, 여기 구독 어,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은 제가 추천한 영상입니다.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